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안녕하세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백신 한방. 예, 코로나십구가 일 년째 지속이 되고 있지만 도저히 지금 진정될 기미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연일, 어, 확진자가 천 명대에 이르고 있는데요. 자, 삼 차 대확산에, 어, 암흑 정국이 겹치면서 세상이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어, 지금 연말이면 어때요? 어, 모임이나 망년회나 시끌벅적할 때인데 지금 거리에는 모임을 자제해달라는 프랑카드가 나부끼고 밤거리는 한산해서 연말의 분위기가 전혀 나지를 않는데요. 그나마 온라인이라는 방송을 통해서 간간히 이렇게 소식은 전해주고 있지만 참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세상에 제가 어떤 분들한테 이렇게, 어, 들었는데, 어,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백신을 선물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라던가, 어, 가까이 하면, 어, 뭉치면 감염, 흩어지면 안정 이라는 어떤, 어, 푸념 섞인 말들도 들리고 하-, 하는데요. 자, 사회적 거리두기가 높아질수록 우리 마음의 거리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해서 우리를 보호하고는 있지만 사람들의 미소를 볼 수 없어서 아쉬운 마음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 각 나라별로 어떻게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어, 세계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미국부터 보자면요. 미국은, 어, 거의 한 접종이 시작될 즈음에서, 어, 그 사망자들이 확진자가 삼십만 명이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전 세계에서 피해자의 피해가 가장 큰 국가인 만큼 미국부터 알아보겠는데, 어, 미국 뉴욕에 있는 코로나십구로 중환자실에서 그 환자들을 이렇게 간호하고 있는 샌드라 리치라는 흑인 여성 변호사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백신을 접종을 했습니다. 그녀가 접종받는 모습이 티비로 생중계가 됐고요. 어, 그녀가 제일 먼저 한 말은 다른 백신을 맞은 것과 전혀 다르지 않다. 그래서 희망과 안도를 느껴도 된다. 백신이 안전하다는 믿음을 대중에게 심어주고 싶었다면서, 어, 백신 접종이 매우 고통 시간을 끝내는, 어, 일의 시작이 되기를 바란다고 외쳤습니다. 그런 사이 주말 사이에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도 행정 절차를 마무리했고 화이자가 미 전역으로, 어, 백신 최초 공급분의 배송이 시작되면서 접종을 위한 준비를 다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진이 접종이 끝나면 이제 사회 각자 필요한 업종에 있는 사람들이 실시가 되고 또 그게 확정이 되면 전 국민에게, 전 미국인에게 이 백신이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내년 초에부터 어, 영국이 이달 초 세계 최초 어, 화이자 백신의 긴급 사용을 허가했고 아흔 살인 할머니가 첫 접종자를 시작으로 캐나다도 같은 날에 코로나십구 백신을 시작했습니다. 토론토의 한 병원의 간호사 두 명과 또 직원들 다섯 명을 포함해서 접종이 시작이 됐고요. 또 바레인과 사우디아라비아 등이 그 뒤를 이으고 있습니다. 어, 일본 아사히 신문에 의하면 북한 당국이 러시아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사들여서 접종하기 시작했다는 보도가 주목이 됩니다. 한국 정보 관계자와 북중 무역 관계자를 인용한 서울발 기사에서 북한이 세계 최초로 코로나십구 백신을 승인한 러시아로부터 백신을 구입했다. 구입량은 분명치 않지만 조선노동당 간부와 또 당국자들에 대한 접종을 시작을 했지만 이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아서 김정은은 아직 안 맞은 듯 싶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북한 당국은 중국발 코로나십구가 각국으로 확산되던 지난 일월 말에 북중 간 국경을 통한 주민 왕래와 외국인 입국을 전면 차단하고 중국, 러시아를 오가는 항공기와 국제철도 운항을 중단한 이래로 북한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제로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북한 당국이 그동안 취해온 코로나십구 방역조치 수준들을 감안할 때 그들 역시 바이러스 감염 위험에 노출돼 있다는 게 국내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최근에 적외선 체열검사 장비도 중국으로부터 들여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신의주, 혜산 등 북중 접경지 세관에 이 장비가 설치되기 시작했다며 북중 간 무역 등 경제활동 재개를 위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지난 팔월에 임상시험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자국산 코로나십구 백신, 어, 스푸트니크 V를 코로나십구 백신을 공식 승인했고요. 중국 당국은 이보다 앞선 칠월부터 의료 종사자 수도 부족한 상황이라면서 백신 확보도 일본, 미국, 유럽 등에 비해 늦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도쿄신문에서 한국 정부에 대한 보도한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 정부는 방역 우등생으로 철저한 검사와 격리를 통한 K방역을 자랑해왔지만 지금은 병실 수도, 의료자 종사자 수도 부족한 상황이라면서 백신 확보도 일본, 미국, 유럽에 비해서 늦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높다고 방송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K방역에 자만하다가 다른 나라에 추월당했다면서 방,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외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의 부작용이 수개월간 검증된 후에야 접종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밝혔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확보된 것은 내년 일월에서 삼월 영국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한 백신 천만 회뿐, 나머지는 불투명하다고 깎아내렸습니다. 그러나 현재 정부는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에 이어 미국 화이자, 얀센과도 조만간 코로나 예방 백신 공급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앞으로 사망자가 계속 늘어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어, 입원 환자가 연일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기 때문이죠. 집단 면역을 통해 사람 간 코로나십구 전염이 억제되는 단계에 도달하려면 앞으로도 수개월이 걸릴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백신을 맞은 사람도 코로나십구 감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스크를 필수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 기후위기, 쓰레기 위기, 고립, 우울감, 교육 격차, 정말 파생하는 문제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런 해결 방안들에 관한, 어, 문제들도 해결이 돼야 되겠고, 또, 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차원을 넘어서 코로나십구가 낳은 다양한 상황들을 직면하고 좋은 점은 좋은 점대로, 보완할 점은 보완할 대로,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성찰의 시간이 필요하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진정한 백신은 무엇일까요? 얼마 전에 추석 때 나훈아 씨가 테스형을 부르는 걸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 노래를 부르면서 공감이 돼서 마음이 찡하게 울림이 되던데요. 뭐, 세상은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너 자신을 알라면 등 내밀고 간 말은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가사가 참 공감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나훈아 씨는 일흔셋인데 어, 소크라테스는 일흔에 독배를 마시고 숨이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나훈아 씨가 더 오래 살았네요. 그 소크라 시대에, 소크라테스 시대에도 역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테네 시민들이 그 역병으로 인해서 팔만 명이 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어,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 스파르타의 공격을 받은 아테네, 아테네가 성문을 굳게 닫음으로 그 감염 속도가 가파르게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소크라테스 하면 우리들이 잘 아는 말로 너 자신을 알라, 유명한 말이 있는데, 실은 이 철학적 유래가 된 이 말은, 어, 델포이의 아테네 신전에 쓰여있는 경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크라테스가 지혜롭다는 사람들을 많이 찾아다녔어요. 그래서 묻고 캐물어서 결국 얻은 답이 무엇이냐? 그 결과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무지를 인정하는 것, 자신이 진실로 보잘것없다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네, 내가 틀릴 수도 타인이 옳을 수도 있다는 긍정적 태도이겠죠. 자, 이어령 이화여대 명예 석좌 교수 이렇게 말했어요. 코로나 시대의 십구를 소크라테스를 주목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코로나십구는 인간의 무지를 반성하게 한다. 그간 쌓아온 과학자 지식의 민낯이 드러났다. 바이러스 하나 못 잡는 게 우리의 현실이며 어떤 권력도 재산도 소용없다. 문명인과 미개인의 구별도 의미가 없고 하물며 현실 정치는 어떤가? 무지한 자의 신념만큼 큰 죄악은 없다. 라고 피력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끊임없는 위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변화의 흐름을 빨리 읽고 니즈를 캐치하여 사회에서 두각을 나타낸다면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갖은 핑계를 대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자신의 성장을 막지 않기를 바라고요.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서 성공을 이뤄낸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들이 나를 성장시켰다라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 온 과정과 결과는 내 영향력을 끼칩니다. 결정하게 하죠. 신뢰를 얻고 싶고 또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다면 그만큼 더 좋은, 어, 결과를 내고 마땅한 위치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소크라테스가 외쳤듯이 자신의 무지와 보잘것없음을 깨닫고 세대를 불문하고 깨어서 끊임없이 배우고 긍정적인 마음의 태도로 열린 사고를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씨엔엔 이십일 이정화입니다.